전북 가정위탁지원센터 슬기로운 일상생활!
슬기로운 일상생활.
이번 시간에는 수건과 니트, 옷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저는 총 두 가지 방법으로 수건을 개는데요. 먼저 첫 번째 방법 알려줄게요. 일단 수건을 정사각형으로 접고 그 다음 한 번 더 반절로 접어줄게요. 반절로 접고 이 부분을 위로 올린 다음에 이 남은 부분을 안쪽에 넣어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면 가정식 접기 끝! 이번에는 호텔식 수건 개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한 면을 접어준 다음에 두 면을 맞닿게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 뒤로 돌리고 옆에서부터 돌돌돌돌 말아줍니다. 그런 다음 남은 면을 사이로 껴주면 호텔식 접기 끝! 이번에는 니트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우리 친구들 집에서 이 옷걸이로 보통 이렇게 다른 옷처럼 관리하는 친구들 많나요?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옷걸이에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 때문에 니트가 이렇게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니트를 잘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일단은 이 라운드 쪽을 맞닿게 한 다음에 이 소매 쪽을 나란히 펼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옷을 바닥에 펼쳐두고 이 옷걸이의 목 부분을 겨드랑이 사이로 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한쪽 면을 바닥에 깔고 이 남은 한쪽도 앞쪽으로 펼쳐줍니다. 이번에는 청바지 정리 방법을 알려줄게요. 다른 한쪽 부분을 포개해주고 이 바지걸이 전용 옷걸이를 가운데 넣은 다음에 반절로 접어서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합니다. 친구들 옷을 보관할 때는 습기로부터 생기는 곰팡이를 예방하기 위해 마트에서 파는 습기 제거지를 옷걸이 사이에 걸어놓으면 곰팡이로부터 예방할 수 있답니다.